자, 오늘 말씀의 내용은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어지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에 어떤 방향을 허락하시는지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향이었던 우르를 떠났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왜 못 떠났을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가나안 땅을 가려면, 가려면 강을 떠나야 돼요. 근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하란 땅을 떠나요. 자, 그런 가운데 그렇게 염려하고 걱정했던 일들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고 그냥 마침내로 한 단어로 표현이 돼버려요. 떠나기만 하면 이렇게 금방 올 수 있는 이 가나안 땅을, 그러니까 심지어 데라는 거기서 죽었잖아요. 이런 그게 이 마침내라고 하는 단어 안에 숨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기 전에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막상 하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잘 들여다보면 가나안 땅의 삶을 딱 시작을 할 때 제일 먼저 한 게 뭐라고요? 예배예요. 그리고 베델이라고 하는 지역의 동쪽 산, 그 장소에 딱 장막을 치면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 마치 사람이 걸어가면 발자국을 남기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걸어간 곳마다, 지나간 곳마다 뭐가 있어요? 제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여러분 하나님께 다가가는 길을 걸어간다라고 할 때 처음도 예배고요, 과정도 예배고요, 여러분 끝도 예배인 거예요. 근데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세겜 땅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거기에 안 머물고 베델 동쪽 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그 장소가 어디냐? 서쪽에는 베델, 동쪽에는 아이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는데, 그럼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아이라고 하는 곳은 세상을 의미해요. 한쪽은 교회에다 놓고 한쪽은 세상에다 놓고, 근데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하란 땅과 비슷한 곳 찾고 찾고 찾다가 세상에 한 발 교회 한 발 양다리로 살다가 갑자기 시험에 확 들었어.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여러분, 양다리는 오래 가지 않아요. 여러분, 절대 베델의 장막을 쳐야지요. 여러분, 사이의 장막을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승부를 봐야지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여기가 너뿐만 아니라 네 후손들에게 줄 땅이라고 말씀하셨으면 아무리 힘들어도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조금 어려워진다고 금방 애굽으로 가버리지 마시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